구독, 알람 설정, 컴배는 팬티브.
여기 먹죠, 삼 번.
오!
삼 번 먹어요, 삼 번.
왜, 왜, 왜?
삼 번 핑, 삼 번 핑.
음,
빨리, 빨리.
먹으러 가, 먹으러 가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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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어차피 비상호출 안 나와요. 비상호출 안 나와, 안 나와.
이거 근데 삼 번이 먹어도 다.
어!
빨리 타요.
뭐야, 뭐야, 왜 그래?
아, 앞, 앞에 와서 박아놓고서, 어, 거리고.
뭐야, 저기 세, 세, 세 명 탄 거야, 저기?
그런 뜻?
여기 있어, 설마?
없지.
아, 아유, 좋다.
<laughs> 여기 우리 농사하러 온 거야, 혹시?
아유, 좋다.
어, 여기 경치가 좋은데? 이거?
이 집에 농사하러 왔네. 근데 더 웃긴 거 여기 자기장 걸치면 개웃기겠다.
경치가 좋아.
그럴 일 없기만.
경치가 좋아.
차 버리시면 차를 모아놔요. 오토바이 타고 이동할 수 없잖아요, 나중에.
여기 일로 와봐.
차 안에 기름 없네.
나 칠탄 있어?
아니? 이거 여기 능선 올라갈래?
칠탄 있는데.
여기 돌산 탈 수 있을 것 같은데. 도박 한번 해볼까?
어디서, 어, 아, 벌써 어디서 탈라고요? 저거 아까 저 앞에서?
여기요. 여기요.
안 될 것 같은데.
그럼 나 혼자 갔다 올게. 갔다 올게, 얘들아. 알아서 보자.
깜백중만 전문 건가요?
예.
저 거기서 많이 해봤는데 안 되던데요.
돌손을 먹자고?
우야호.
어, 야호. 그거 두 명이서 봐. 우리 갈게.
그만.
그게 아니라 제, 제가 많이 해봤는데 아예, 아예 안 되던데요.
알아서 봐. 어, 잠깐만. 앞에 내렸어. 앞에 내렸어.
우야호.
앞에 여기 사람, 여기 사람.
어디, 어디?
Ping, ping, ping.
핑. 핑 사람.
나만 안 보여?
보이죠, 보이죠? 서원비 물속에, 물속에.
물 속에?
보이죠, 보이죠? 일 번님 저거 보여? 오른쪽?
오른쪽이야?
안 보임, 안 보임.
아 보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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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.
오른쪽, 오른쪽 여기 있잖아. 여기, 여기, 여기.
예.
새끼 뭐냐?
끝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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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에. 나 어차피 힐템이 없어.
봇인가?
얘 죽일 수 있어요? 배율 있으면 잡을 것 같은데 내 쪽 봐봐요. 내 쪽.
봐봐. 여기, 여기, 여기.
내, 내 기준 오른쪽. 내 기준 오른쪽.
왜 안 보이냐?
여기 우리 지금 뛰어가고 있잖아, 여기.
정면 정면 내 앞에 정면. 내 앞에 정면 내 앞에 정면.
두 마리 아니야? 야, 여기 두 마리 있다.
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.
핑, 핑 한, 핑 한 번만 찍어줘.
야, 여기 빨리 먹어.
안 보여.
여기, 여기.
아니 여기 바로 앞에.
여기. 여기, 여기.
아.
여기 두 마리 있잖아. 한 마리 더. 어, <laughs> 뭐냐, 얘. <laughs>
어, 위에 있다!
하나 더 있어?
사번이 그 위에 있는데요?
이 어디요?
아, 위.
핑이요, 핑, 핑 좀.
위에 있는데 그렇게 돌아가는 거 맞습니까?
어, 어디, 뭐, 하나 더 있다면서요? 어디 있어요?
잡았어.
그래?
저희는 다시 여기로 떠납시다, 휴양지를.
여기,
여기서 총소리나.
뭐,
그 우리 위에서 청소하고 놔두고 우린 여기 휴양지나 하자.
어, 팔백 있네.
그러다 적들 저희 쪽으로 오면 어떡해요?
예?
연마팅인데.
잘 살아남는 걸로 각자.
존나 싸우는데. 아니, 칠탄 있는 사람 없나?
썰통이 얼마나 없으면 인근.
나 칠탄이 없는데?
오, 씨, 여기 위에도 있어, 미친.
어, 뒤에 에미사.
야, 거기 칠탄 많아?
아니?
삼 번 사람 있어요?
왜 오탄밖에 없어요?
뭐라고요?
너 뒤에서 에미사 쏜다.
오탄밖에 없어요. 오탄.
어.
시체 하나 있긴 해. 가야 되네, 자기장 건너야 돼. 이거 능선 못 탈 것 같기도 하고 애매하네. 등산.
이거 어떻게 가, 이걸 어떻게, 어떻게 가냐, 이걸?
우리 물에서 수영하다가 그냥 뒤지자.
아니, 이거 어떻게 넘어가? 이거, 이거 탈 수 있어? 되니?
아, 왜 이렇게 가파라, 이 미친님.
이번이 와봐요. 오토바이 타고 한번 점프해봅시다. 최대로 달려가지고.
오.
나 앞에 저 앞에 기절 하나 시켜놨거든요?
네.
이거 보고 먹은 거요?
어, 그거 뭐예요? 그거 그거 왜 있어?
우리 그냥 앞에 같이 갑시다.
이거, 이거 제 거, 뚝배기 제 거, 뚝배기 제 거.
우리 같이 수영을 할까요?
막티파 쓰세요.
<laughs>
<laughs> 이거
아니,
저가 에스알을 써야 돼가지고.
가, 가방, 가방이 없어, 씨발.
갑자기 이건 뭐야?
<laughs> 가방이 없어, 씨발.
빨리 저쪽으로, 저쪽으로.
이거, 이거 어디, 오케이, 오케이.
아직 일 분이나 시간 있어요.
극락이네, 극락.
연막 펼쳤다.
저, 저기 지금
왼쪽 능선 위에 있어요, 사람.
일사번 지금 극락 가까운데 지금?
오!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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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 인 거 같은데?
저기 앞 돌, 돌, 돌. 팔십, 팔십.
아, 확인.
여기 더 극락 같은데?
빠지면 돼, 빠지면 돼.
어, 여기 올라갈 수 있겠다.
여기요?
빠지, 빠지, 빠지.
아니야, 좀만 더 앞에, 좀만 더 앞에.
아, 저 괘씸한 거.
여기요?
아니, 아니, 응.
도핑이 도핑. 그렇죠, 맞아요.
우리 여기 올라가는 데 있다. 여기, 여기, 여기 올라가자, 여기 올라가자, 여기, 여기.
있어요, 있어요, 있어요?
이거 어떻게 할까요?
차에 오토바이. 일단, 일단 좀 뒤로 빠질게요.
여기서 진동제 좀만 빨고. 어, 이거 올라갈 수 있나? 잘하면.
음.
잠깐만.
저기, 저기는,
음,
우리는 이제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중.
우- 우리 어떻게, 우리, 어- 우리 어떻게 해요?
여차하면 다리, 여차하면 다리 건너면 되니까 저희는.
저를 밟고는 못 올라가나요?
아, 그냥 가죠.
그냥 지금 가, 바로 가야 되네.
토- 토도핑 해봐요.
지금 바로 가야 된다.
갑시다.
다리로.
음.
어.
자.
아, 우리, 우리 둘 다 그냥 서로, 우리 둘이, 우리 둘 다 그냥. 어, 쟤, 어, 겁나 쏜다. 두 명이다. 안 돼!
존나 아파, 존나 아파, 존나 아파, 존나 아파.
안 돼! 붕대, 붕대.
군대 가라, 군대 가라.
겁나 쏜다, 겁나 쏜다. 우리 이거 가능해?
어, 우리 갈 수 있어. 우리 저기 출구가 보인다고.
빛이 보인다!
제발.
빛이 보인다!
<laughs> 우리 저기 출구가 보여.
빛이 보여!
<laughs> 우리 저기.
여기가 어디야?
피쳐, 피쳐.
씨발 여기가 어디?
피, 피. 구상 깔아, 구상 깔아.
씨발. 우리 여기.
어,
그러면 붕대 먹은 거
아,
막다른 길인데?
아니야?
이쪽 이쪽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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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 뒤로
네, 군대 가면 좀.
가능?
와.
출구가 보여.
<laughs>
<laughs>
아!
와. 어, 어, 사 페이지 오버인데?
아 잠깐만 올라가서 구상 빨아야 돼.
사 페이지.
아 비켜봐요.
우리 죽었어, 우리 죽었어, 우리 죽었어.
이거 왜 이렇게 아파?
구상 빨아야 돼. 구상 빨아야 돼.
사, 왜 이렇게 아파, 사 페이지?
구상 구상.
아, 늦었다, 늦었다, 늦었다. 아, 늦었어!
<laughs>
아, 이거 구상 먼저 빨았으면 해, 해볼만 했는데.
<laughs> 이거 말이야.
우리 다 극락 갔어, 극락 갔어.
아니야.
이걸 살아. 올라가요, 빨리.
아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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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. <laughs> 올라가지 마.
오.
겁나
오, 오, 탑, 세 명, 세 명, 우리 이 등이다.
제발, 자기야, 자기야, 너라도, 너라도 살아, 너라도 살아.
와, 이걸 이등한다고?
너라도 살아, 너라도 살아. 자기야.
뒤로 갔다가 앞으로 점프.
네, 제발.
뒤로 갔다가, 뒤로 갔다가, 뒤로 갔다가.
<laughs> 이거 뭐냐고.
레전드네. 저 죽은데 구상 세 개 있는데.
너, 누가, 누가 보면 개웃기겠다.
뒤로 갔다가, 뒤로 갔다가, 앞으로 가지 말고 계속. 뒤로 갔다가.
아.
구상, 구상.
여기 우리 여기서 <laughs>
저 죽은데 구상 세 개. 저 죽은데 구상 세 개.
여기까지가 인가 보.
아, 까비.
오, 삼 등인데?
뭐 삼 등인데?
<laughs>
오? 이건?